현대모비스가 미래 모빌리티 기술 경쟁력 강화와 시장 주도권 확보를 위해 협력사와 동반자적 협력 관계를 강화합니다. 올해는 특히 안전품질과 이에스지 경영, 부품 공급망 안정화 등 분야에서 상호 소통과 협업합니다. 이규석 현대모비스 대표이사는 이날 미래 모빌리티 시장의 주도권을 선점하기 위해서는 상호 발전적 관계를 구축해 진정한 동반자로 거듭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 대표이사는 특히 소통의 중요성을 언급하며 협력사 여러분들의 제안과 요청, 의견을 듣고 일정을 정해 반드시 피드백하는 문화를 저부터 실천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현대모비스는 동반성장의 파트너인 협력사의 품질 경쟁력을 높이고 이에스지 관리 역량을 확보할 수 있도록 다양한 채널과 프로그램을 통해 상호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 매년 정기적으로 개최하는 파트너스 데이 외에도 업종별 기술위원회, 온라인 신문고 제도 등을 운영하며 협력사와의 소통을 확대하고 있습니다.